아, 맛있다. 삼 세계 난이도 이. 음. 아, 이거, 아, 이거 파밍 해야 되는데. 아, <laughs> 아, 이거 보스가 뭐였지? 아, 게파드? 아, 게파드, 게파드 싫어. <laughs> 게파드 나 마음에 안 들어. 고통받는 거 보고 싶다고? 아, 왜, 왜 다들 내 고통을 보고 싶어 하는 거야? 나는 행복하게 살고 싶어. 찍어 먹어보긴 하자. 나는 스트리머가 아니야. 엄밀히 말하자면 유튜버입니다. 저는 유튜버예요. 저는 스트리머는 이제 겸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풍요 몰빵? 오케이, 풍요 몰빵. 우리 풍요님께서는 한 번도 실망시킨 적이 없다. 김을 먹고 갑시다. 최대한 살기 위해서. 뭐가 없는데?
다음!
아, 수렵. 수렵은 아니야. 난 수렵 따윈 믿지 않아. 근데 왜, 왜, 왜 풍요가 안 나오지? 보존. 어? 야, 이거 왜, 왜, 왜 안 나오지? 리하자고? 아니야. 우리는 그렇게 쉽게 삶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찾아.
진짜 하나만 나오네. 이제부터라도 맞춰나가면 돼. 오, 풍요 나왔다. 격파보단 회복력 증가지. 단일이라 괜찮긴 할 텐데.
잘 자.
그지? 음, 보자. 왜, 왜 풍요가 없지? 아, 추억의 발동. 아이씨. 파멸, 파멸이야 그냥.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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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나는 파멸이야 그냥. 랜덤 축복? 아, 랜덤 축복 하자. 안전빵으로 가자. 아, 여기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까? 가는 피해 증가. 어? 들어가자.
아군과 적군의 상황을 잘 살펴봐.
아, 아. <laughs> 야, 너 좀 무섭다. <laughs> 아이, 몰라, 패.
주의력 집중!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얘네 평타가 왜 이렇게 세냐? 아이고.
성가신 녀석.
어?
자!
어음. <laughs> 아으. 아이고. 몰라, 게파드만 일단 패봐. 다른 애들은 죽을, 죽일 수가 없어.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건드리지 마. 간? <laughs> 돌격! 아, 성가시네.
<laughs> 데미지 봐, 미치겠다. 일단 이거 한번 써. 그래, 피를 채워야 돼.
날 건드리지.
쟤네가 살아야 돼. 이 게파드만 개두드려 패야겠어 그냥. 저런 쫄몹은 내가 볼 때 의미가 없어. 이거 봐, 벌써 사십 퍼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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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턴 넘어갈 때 이거 좋아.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너무 좋아.
아, 성가시네.
이야, 달다.
주사 맞을 시간?
<laughs> 한 대 톡!
잘 자.
이 페이지야.
지시를 따르라. 주의력 집중.
어?
오존의 이름으로.
아이고.
까다롭네.
한번 힐해. 못 버틸 것 같으면 버티기 힐을 해야 돼.
우리 풍 속에 들어섰어. 아, 성가시네.
좋아. 야금야금 까보자고.
이지 마.
야, 풍요 풍요 준비됐다.
여기서 끝.
아이고, 풍요.
괜찮아.
<laughs> 야, 저 쉴드 어떻게 깨지? <laughs> 이거 한 세월 걸리겠는데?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내가 돕게 해줘. 조그만 성의일 뿐 신경 쓰지 마. 때마침 도와줬네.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 해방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상대가 너무 단단해.
과거의 환영이여.
에, 님들 주무시 자고 오셈. <laughs> 내가 볼 때 이거 내일까지 안 끝남. 아이고.
랜스가 불타고 있... 화염의 랜스 돌격!
더 접근하지 마.
아이고. 아이고.
여기서 끝.
아이고.
정도쯤
어쩔 건데. <laughs> 니가 니가 범위디를 박으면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잘 자. 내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영이여.
한 세월이겠다고? 야, 원래 게임 한 세월 하는 거야. 인내를 가지고 때려야만 우리가 모든 걸 겪고 승리를 이뤄낼 수 있어.
수 없어. 내가 돕. 아, 성가시네.
아이고. 좋아, 힐해줘. 그렇지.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내가 볼 땐 삐리 재생할 삐리야.
여기서
어우, 겁내 아파.
조그만 성의일 뿐 신경 쓰지 마.
그럼 버텨.
괜찮은 호흡. 랜스 전투.
좋아. 깨, 깨진다. 준비해. 깨졌다, 깨졌다.
랜스가 불타고 있... 화염의 랜스 돌격!
존나 패, 존나 패.
사소한 기회도 놓치지. 내가 돕게 해줘. 환영이여!
아, 이거지.
잘 자.
야, 이 페이지 깼다. 야, 이 페이지 깼어, 얘들아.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시작했어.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내가 돕게 해줘.
어, 생각보다 딜 잘 들어. 아, 이런 말 하면 안 돼. 어, 힐했다, 힐했다. <laughs> 아이고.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으. 보자. 타이밍이 얘가 힐이 돌아올 타이밍이니까 오케이.
랜스가 불타고 있...
이제 이제 안 죽어 얘들아, 걱정 마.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내가 지금 힐을 몇 개를 눌렀는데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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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냐고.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아.
물론 나중 가면 죽긴 하겠지만.
이걸로 널 해방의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나쁜 아이네.
더는 접근하지 마.
아이고.
여기서
버텨라 내 몸. 아이고. 좋아. 이러면 이제 나타샤가 또 힐을 줘.
조그만 성의일 뿐 신경 쓰지 마. 때마침 도와줬네.
그렇지. <laughs> 그렇지. 버틸 수 있는 거야. 에, 밥 먹고 오세요. 네, 밥 먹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거야. 내가 돕게 해줘.
아니, 밥, 먹, 밥 먹으면서 봐. <laughs> 이 새끼가 어, 어, 어디까지 하나 해봐.
오존의 이름으로.
아이고. 이건 또 힐 해주고. 아이고.
날 건드리지 마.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좋아 좋아 좋아.
위를 위해 격파하라.
지금까지야, 지금까지의 계획은 아주 순조로워.
아, 성가시네.
깼어. 어, 아니, 어? 좋아. 그러면
내가 돕게 해줘.
다음
때가 왔어.
좋았어. 깼어. 얘들아 깼어. 쉴드. 녀석이 무방비 상태야. 좋아. 가자고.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 내가 돕게 해줘.
한 번 더 가. 한 번 더 가. 너의 너의 차례는 오지 않을 거야.
우린 폭풍 속에 들어.
의리 의리 개파됐다 우리가.
성가신.
어 근데 네 차례 오겠다 야.
잘 자.
하지만 우리도 지금 풍요쿨이 다 돌았단 말이야. 아이고 아이고 누구 패냐. 아유 이거, 이거.
약 먹을 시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날 건드리지 마.
얘네 진짜 미치고 팔짝 뛰겠다 얘들아. 아 존나 웃기네 이거.
아, 성가시네.
<laughs> 씨 어떻게 깨는 거야 이거? 아니야 뭐 어차피 어차피 저 풍요가 있는데 뭔 상관이야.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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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풍요. <laughs> 자, 이 돌아왔지. 얘 이제 끝이야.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이러면 끝이야.
과거의 환영이여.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우리의 이름 되찾아오자.
<laughs> 시간을 갈아 넣으면 결국 이긴다니까 이게. 아 존나 재밌네 스타레일.